해는 또 다시 떠오른다. 건강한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다. 건강에 있어 마음의 자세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쓸데없는 걱정을 버려야 합니다. 걱정은 아주 나쁜 것으로 당신을 파멸 시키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쓸데없는 걱정은 자신의 몸에 숨어 있던 온갖 병들을 일으켜 세웁니다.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쓸데없는 걱정을 털어 버립니다. 오늘 흐리다고 해서 내일까지 흐린 것은 아닙니다. 오늘 해가 졌지만 내일 아침 당신 앞에 해는 떠오릅니다. 희망 메시지 중에서.